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시간이 새벽 2시 28분이에요. 여기는 영국 맨체스터고 제가 지금 공항에 있는데 제 비행기, 파리로 넘어가는 비행기가 새벽 6시여가지고 공항에서 그냥 하루 지내려고 했어요. 그래서 이제 한 8시쯤 왔는데 지금 새벽 2시까지 있으니까 한 6시간 있었더니 너무 좀이 쑤셔가지고 딱히 할 일이 없어서 한번 가방을 한번 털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이게 제 여행 풀세트예요. 제 tech 유튜버답게 제가 이제 여행 때 뭘 들고 다니는지 디지털 노마드의 tech 백팩, tech EDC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 찍은 걸 다시 보니까 뒤에 에스컬레이터 계속 돌아가는 소리가 딱딱딱딱 계속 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영상 뒷부분은 새로 찍게 됐어요. 제가 어제랑 최대한 비슷한 세팅으로 다시 가방을 싸놨고요. 제가 지금 촬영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먼저 여기 이렇게 조명을 켜놨고요. 이 조명이 맨프로토의 8개짜리 조명이에요. 애플 스토어에서 구입했고 급하게 필요해서 구입했던 거라 뭐 별로 선택권 없이 애플 스토어에서 구입을 했었고요. 얘는 잘 보이나? 3단계로 조정이 되고 한번 꺼볼게요. 끄면 이렇게 생겼어요. 이 밑에 삼각대는 그 줌 H1N을 사니까 같이 딸려온 사은품인데, 그리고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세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카메라는 후지 H1이고요. 앞에 렌즈는 제 그냥 기본 구성이고, 여기 마이크로 지금 비디오 마이크로, 이 이름 뭐지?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를 달아놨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밑에는 옛날에 한번 소개했던 이거 맨프로토의 픽시 에보 삼각대입니다. 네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큰 가방, 작은 가방 이렇게 있는데, 이거 작은 거는 제가 그냥 일상에서도 미팅 때에도 항상 들고 다니는 가방이고 구성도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이게 거의 저의 daily EDC라고 봐도 될 것 같고, 요거는 이제 여행 때만 쓰는 백스마트, 이것도 한번 되게 초반에 소개했었던 백스마트인데 이제 얘는 일상에서는 잘 안 쓰고 어디 나다닐 때만 쓰고 있어요. 이거 먼저 열어볼게요. 얘는 지금 2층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근데 1층을 열면 이렇게 이거 두 개 둘 다 애플 정품이고, 얘는 라이트닝, 아니 <laughs> 얘가 라이트닝 USB-C to 라이트닝 케이블이고요. 얘는 애플워치 충전기. 그 다음에 요거는 혹시 몰라서 갖고 온 T3 거고, 요거는 맥북을 충전하는 C2C입니다. 이렇게 있고, 여기 주머니 칸에는 이거 제가 요거 건전지가 있는데 요건 챙겨온 건 아니고 그 지난번에 말했던 영국의 그 어떤 전자제품 판매 업체가 망해가지고 그 재고 정리 세일할 때 우연히 50% 세일할 때 샀던 에네루프 건전지입니다. 이것도 옛날에 한번 소개했던 맨프로토의 포켓 삼각대. 이거는 조비의 이름은 모르겠다. 이렇게 이렇게 늘릴 수 있어요. 그래서 휴대폰을 끼워가지고 삼각대에 고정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면 여기 파우치가 있어서 여기에 아이패드가 들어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메인 수납인데 여기 줌 H1N 이거 즈미의 2만짜리 보조 배터리. 요거 또 한번 소개했었던 사테치의 multiport 충전기 USB-C 되고 이거 USB PD 돼가지고 75W까지 충전 가능한 거고요. 사실 이걸 들고 왔으면 맥북 충전기를 안 들고 왔어도 됐는데 이번에는 워낙 업무가 많아서 맥북 충전기를 별도로 들고 오기도 했어요. 사실 이 자리가 여기 마이크 들어있던 자리, 지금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 있던 자리고요. 요거 팔자 코드. 팔자 코드는 사테치랑 연결해서도 써야 되고, 이건 카메라 충전기인데요. 카메라 충전기도 팔자 코드여가지고 갖고 왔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멀티 어댑터. 이렇게 멀티 어댑터를 할 수 있고, 여기에 어디 갔지? 여기에 이렇게 USB 충전을 총 4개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이 큰 박스를 다 봤고요. 아, <laughs> 이거는 그 망해가는 그 업체 거기서 1파운드에 산, 혹시 몰라서 산 HDMI 꺾어주는 케이블이에요. 필요해서 산 건 아니고 혹시 나중에 필요할까봐 세일할 때. 여기는 그 61짜리 맥북 충전기, 로지텍의 MX Anywhere 2. 요것도 멀티 어댑터 겸 유심. 이거 제가 채널에서 3번이나 소개해가지고 아마 아실 것 같은데, 이것도 그 망해가는 <laughs> 업체에서 우연히 산 USB-C to C예요. 그래서 지금 가방에 USB-C to C가 총 4개가 있어요. 아, 이건 세일해서 구입한 USB-C to micro USB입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를 열면 네, 이렇게 SSD가 2개 들어있습니다. 요거는 저의 업무용 겸 사진용 USB고, 얘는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어요. 그래서 윈도우 부트캠프 SSD입니다. 그리고 아, 네, 이게 그 네 번째 USB-C to C입니다. 얘는 USB 3.0 Generation 1까지 지원하는 케이블이에요. 요거랑 짝꿍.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사테치의 USB-C 허브, HDMI랑 이더넷 포트까지 있는, 그리고 이쪽에는 SD랑 micro SD. 마지막, 진짜 마지막. 여기는 케이블 두 가지 있는데요. 이거 라이트닝 케이블인데 평소에는 사실 이것만 들고 다니는데 이건 USB-C to 라이트닝이에요. MFI 인증받은 건 아니고. 근데 요번에는 이제 비행기나 버스에서 충전하려면 원래 이제 USB-A로 되는 케이블이 있어야 되니까 A to 라이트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 앵커 제품이에요. 오!
쭈그려서 촬영을 했더니 허리가 매우 아픕니다. 네, 갑자기 끊으려니까 어떻게 끊어야 될지 모르겠네. 네, 오늘도 여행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